파머가 쓴 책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주에는 파커 파머가 지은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이라는 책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목이 되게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
네, 그래서 어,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은 어떤 걸까 굉장히 궁금했고요. 또 이 부제가 또 왜 민주주의에서 마음이 중요한가 이런 부제도 이 책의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끌리는 문구였어요.
전 보면서 신기하다.
네.
민주주의랑 마음이 연결돼? <laughs> 뭐 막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 하면 사실 개인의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그런 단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전체 사회, 뭐 민주제도, 민주주의 제도, 뭐 이런 것들의 이 단어를 이제 사용해서 마음이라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특이하게 여겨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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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일 장 살펴보면요. 그 제목이 민주주의의 생태계라는 제목을 갖고 있고요. 여기 오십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는 긴장이라는 것을 가능하면 줄여야 한다고 여기지 우리 마음속에 품어야 할 에너지로 바라보지는 않는다. 긴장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건강을 해친다. 그러므로 이런 웰빙의 적들을 줄이거나 제거해야 한다. 유해 물질이 나오는 작업장이나 난폭한 인간관계 또는 몸과 영혼에 가해지는 다른 공격으로부터 스트레스가 오는 것이라면 그러한 조언은 훌륭하다. 하지만 낯선 생각이나 가치, 경험에서 비롯된 스트레스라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바로 그 때문에 어떤 정신의학자들은 distress, 부정적 파괴적 스트레스와 eustress, 긍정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스를 구분한다. 이 차이를 아는 게 중요하다. 긍정적인 스트레스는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마음을 더욱 광활하게 하고 너그럽게 만들어준다. 이런 종류의 스트레스를 거부한다면 우리의 영혼은 물론 우리 사회도 위축되고 정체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긍정적인 좋은 스트레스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좋은 스트레스도 있고 뭐 부정적인 스트레스도 있는데 이런 긍정적인 스트레스를 거부한다면 우리의 영혼은 물론 우리 사회도 위축되고 정체된다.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제 갈등이 없는 상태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런 상태여야지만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는데 사실은 갈등이 늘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사회 속에서. 사회뿐만 아니라 가정도 마찬가지죠. 사람 관계, 인간관계에서도 갈등이 없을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갈등이 있다는 걸 그냥 인정하고 그 속에서 어떻게 갈등을 전환해서 평화로 만들 것인가, 어떤 평화로운 상태로 만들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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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갈등 전환학이라는 학문도 나오고 그거를 이제 제가 또 들어보니까 이 파커 파머가 거기 갈등 전환 전문가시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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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근데 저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갈등이 있으면 엄청 불편했어요. 이 갈등을 어떻게 해소해야 되지?
음,
그리고 갈등이 있으면 안 되는데 갈등이 있으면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음.
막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책을 보면서 그냥 갈등 그 자체를 인정하고 그 긴, 그 긴장감에도 어, 어, 좋은 스트레스도 있고 나쁜 스트레스도 있으니까 무조건 스트레스를 나쁘다고 볼 필요가 없다. 이런 게 한편으로 저한테 좀 큰 위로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실생활에서도 처음에 이제 뭐 남녀가 결혼하면 부부관계에 들어가서 가정을 이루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서로 사랑하는 사이니까 싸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우, 저 부부는 너무나 환상적인 커플이야. 이렇게 보통 말하는데 사실은 이제 부부 싸움 없는 부부는 없다잖아요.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늘 그 갈등이 존재하고 싸움이 존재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 속에서 그럼 어떻게 우리가 잘 살아갈까 이렇게 모색하는 것처럼 우리 이제 사회도 우리 사회도 어, 그런 갈등 관계가 여러 겹으로 막 중첩돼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어떻게 그러면 어, 갈등을 해결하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고 그런 어, 뭐 우리 공동체를 만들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 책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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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렇게 갈등 자체를 그냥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고 편안하게 그냥 원래 갈등은 존재하는 거다라고 시작을 하면은 좀 마음 자세도 조금 달라질 것 같고 불편함이 좀 덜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 저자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사실은 그런 긴장관계, 갈등 상황을 어, 회피하거나 그걸, 그거에 피해서 이제 뭐 도망가거나 거기에 또 맞서서 싸우거나 이러지 말고 어, 그, 그냥 그 긴장관계 그 상태 그대로를 끌어안으라고 그러잖아요.
음, 음, 음.
끌어안고 그대로 가라.
아이고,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살면서 이렇게 긴장을 끌어안고 이렇게 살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어, 그게 일부러는 못하는데 사실은 이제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 처해졌을 때 사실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그걸 구체적으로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제 제 <laughs> 사생활이기도 하기 때문에 개인 생활이라 좀 그런데 어려운 뭐 가족 간에 이제 뭐 부모님의 돌보는 문제라든가 무슨 가족 간의 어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 갈등을 회피하고 싶거든요.
네, 예, 음, 음,
그런 상황에서 계속 살아가고 싶지 않지만 그 상황에서 계속 살아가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갈등이나 뭐 긴장 관계 그런 어려운 상황을 그냥 안고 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거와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예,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
네. 네. 우리 지금 세대가 사실 오공육공 세대가 좀 그렇, 아, 육십까지는 아니네요.
아,
어, 오십 세대가 좀 낀 세대라고도 요즘에 이야기하잖아요. 이제 어, 부모를 돌보는 문제가 있고 또 자녀를 돌보는 문제가 있고 예, 거기에서 이제 사실은 낀 세대로서 부모와 자녀에 대한 책임 둘 다를 동시에 지고 있는 세대라서 여러 가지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그런 노인 문제가 많이 가정마다 발생하고 또 그것이 사실은 음, 어떤 면에서는 긴장 관계를 주는데 그것을 회피할 수 없겠죠.
네, 예. 또 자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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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와 마찬가지로 인간관계에서도 갈등은 꼭 일어날 수 있고 그거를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갈등이 일어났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싸우거나 저항하거나 이러기보다 그 갈등을 인정해서 어떻게 하면 다시 평화로운 관계로 다시 갈 것인지 뭐 그런 것을 이 책에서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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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연이어 그 오십삼 페이지에 그 민주주의는 긴장에서 유발되는 에너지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러일으키도록 의도되었다. 댐에 가득 찬 물의 에너지를 사용 가능한 힘으로 바꾸는 수력 발전소와 같은 사회적 과정을 통해 갈등의 에너지를 전환하는 것이다. 하지만 민주주의 제도는 자동적으로 굴러가는 것은 아니다. 갈등을 끌어안으면서 창조성으로 전환시켜, 전환시켜 새로운 생각과 행동 양식, 그리고 서로에게 개방적일 수 있는 시민과 시민 지도자들에 의해서 작동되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긴장을 끌어안는 것은 잘 단련된 마음에 의해서 가능하다. 복원된 평원이 번창하듯이 민주주의가 번창하려면 우리의 마음과 제도가 함께 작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뭐, 예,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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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갈등 관계를 전환시켜서 잘 긴장을 끌어안아서 창조적인 미래, 뭐 창조적인 공동체 이렇게 나가기 위해서는 그 마음 상태가 중요한데 그거는 이제 그냥 처음부터 저절로 되는 거는 아니고 단련된 마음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긴장해서 이렇게 막 이게 힘들잖아요. 그러면 그 긴장된 에너지를 이렇게 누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억압. 이 긴장이 불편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든지 이렇게 계속 눌러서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아.
예.
저는 반대로 그거를 발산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긴장돼 있는 그 상태를 막 눌러서 내 안에 가두는 게 아니라 <laughs> 사실은 이제 막 그걸 이제 터트려서 뭐 결과에 어떻게 되든지 뭐 이렇게 말하자면 좀 저항하는 쪽이었다고 볼 수도 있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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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걸 터트려서 뭔가 결과가 나쁜 결과가 나오더라도 일단은 막 어, 뿜어버리는 그래서 이제 긴장을 해소해버리는 그런 쪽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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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어, 저랑 반대네요. 저는 이렇게 억압, 이쪽은 분출.
네, 네.
네.
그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사실은 여기에서 이야기할 때 좋은 어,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그 긴장을 계속 끌어안으면서 거기에서 서로가 서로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가 인정하고 서로 평화로운 관계 그런 상태로 가야 된다.
예. 음, 음, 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제가 긴장을 억압하는 거, 선생님이 긴장을 이렇게 분출하는 거, 둘 다 아니다.
음. 네, 네. 없애버리는 거. 음, 안 된다는 거죠. 좀 끌고 안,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끌고 가라는 거죠.
<laughs> 예.
네.
혹시 뭐 일장에서 이에 관련해서 더 이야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이제 저도 이렇게 밑줄 긋고 읽은 거는요.
네.
그러니까 나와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 차이를 줄이라고 이제 요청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음,
우리가 이제 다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목소리 큰 사람한테 목소리 작은 사람이 어떨 때는 아, 이렇게 시끄러워, 목소리가 너무 크네 하고 짜증낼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사람마다 이제 목소리의 크기가 또 성향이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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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냥 작게 얘기해도 크게 나오고 어떤 사람은 크게 얘기한다고 해도 작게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단적인 예지만 사람마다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걸 일단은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당위성만 가지고 생각할 때 이게 옳은 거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그 당위성만 주장하게 되면 어, 사실은 갈등이 아주 증폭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싸움이 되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뭐 민주주의의 사회가 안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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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기서 그게 굉장히 네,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뭐, 음, 우아하게 다양성을 어, 이렇게 인정하자라고 얘기를 하지만 막상 이렇게 상황에서는 당위성을 자꾸만 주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그 이야기하는 게 당파주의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당파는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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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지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것은 안 된다.
아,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것은 안 된다.
예, 예, 예. 이제, 네.
하지만 당파 자체는 그대로 존중을 하고, 음, 네,
예, 당파주의는 어, 있을 수 있다. 네, 악마화하지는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음,
여기서 또 나는 중요하게 본 게 부서진 마음의 힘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퀘이커 교도 존 울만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네, 네, 음, 음, 음,
이 사람이 어, 그러니까 우리 사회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이 책의 배경은 미국의 그 인종차별주의 사회 이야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인종차별 사회에서 있었잖아요, 미국이.
음, 음,
그런데 이제 이분은 퀘이커 교도신, 교도였는데, 어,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인간 평등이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기가 믿는 기독교 종교는 인간이 평등해야 되는데 사회 현실은 평등하지 않은 거예요.
음,
그 괴리를 현실과 이 당위성의 그 간극을 어떻게 해결했냐면, 어, 그럴 때 이제 사실 사람이 마음이 부서지죠.
음, 음, 음,
그럴 때 비통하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비통한 자들은 그런 순간에 비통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 그, 그 마음에 힘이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간이나 자기 마음의 그 진실을 가지고 꾸준히 그 진실함을 그대로 견지해 나갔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견- 긴장 상태에 있는 것을 어떻게 단순간에 그냥 해결하려고 한 게 아니라 현실은 이렇고 당위성은 이런데 그 사이의 긴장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그래도 어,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진실, 믿음의 진실을 가지고 이십 년간 꾸준히 말하고 그런 태도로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가니까 나중에는 그 케이커 교도 전체가 바뀌고 거기에서 이제 지하철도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뭐 인종차별에 의해서 이렇게 어, 억압받는 그 노예들을, 흑인들을 뭐 캐나다나 자유국가로 이렇게 내보내주는 그게 이제 지하철도라는 이름으로 이해, 어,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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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내는 거.
그런 이제 네트워크 운동을 하고 그런 일까지도 이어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미국 사회가 인종차별이 없어지는 공공연, 그러니까 뭐 공적으로는 일단은 평등한 사회가 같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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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해서 그게- 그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